어, 몽순이가, 아니, 몽순이란다. 귀요미가 어디 갔지? 어, 안녕, 귀요마.
안녕. 안녕.
안녕. 너 좀 이상해.
나 잘게.
드르렁. 수면 무호흡. 에코 깜짝아. 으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. 오토바이 지나가는 소리. 우와. 근데 밖에 보니까 오토바이 안 지나가.
뭐야?
몽순이의 코골이 소리.
<laughs> 야, 그거 너야지. 야, 끝났어?
우와. 우와.
때려, 사장이!
몽키키요. 몽키키요. 몽순이요. 몽순이요. 몽순이. 우키키요. 우키키. 몽순이요. 몽순이. 몽순이. 몽순. 몽순 몽순.
안 되겠다. 묵줘라!
목조이기. 요거가 오순도순.
거시기? 난 여기에서 있다고 할게.
도순아, 도순아 어딨어? 도순아, 오순이가 부르고 있잖니.
나왔어.
즐거운 회의 시간에 이름을 바꿨다고 한다.
난, 난 도순이야.
내가 새로운 친구를 한번 데려와 볼게.
어.
촉촉촉촉촉촉촉. 암호, 암호. 나를 만나려면 암호를 대야 한다. 시작.
오순, 오순.
도순. 오케이. 자, 우린 만났어. 넌 누구냐?
나는 몽키야.
거짓말 치지 마. 나는 그치.
아니, 나 도순이야.
난 오순이한테 다 들었어. 안녕하십니까? 요를레 휘.
탁, 저리가.
푸아.
아, 살려줘.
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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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요.
야, 살려.
그렇게 도순이는 하늘나라에 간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고 한다.
할렐루야.
할렐루야 할렐루야.
할렐루야. 어, 다시 살아났어.
너 얼굴 보여도 돼, 너는?
아니.
안 돼? 오케이, 오케이. 시작.
오,
할렐루야.
빨리 내려와, 이놈아.
헐,
죽어라, 죽어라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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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하, 헐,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, 뽀까, 삐까, 뽀까.
어, 왜 이렇게 천천히 나와? 지, 집에서 자고 있던 도순이.
도순아, 일어나! 오늘 영상은 이렇게 도순이가 죽는 bad ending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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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하늘로 승천해서 도순이의 영혼이 나를 죽여서 둘 다 하늘나라로 가게 된 아주 해피엔딩 물음표 이야기입니다.